이렐리아가 top이겠지 일단. 정글 리신에다가 top 이렐? 아, 나 근데 첫 판부터 top 이렐 상대하려면 조금 빡센데. 프로 진출이요? 저 프로 진출 못해요. 챔피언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. 아, 너무 졸려 보인다고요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제가 근데 원래 거의 일어나자마자 씻고 바로 방송을 키기 때문에 한 한두 시간 정도는 졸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확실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미니언한테 너무 많이 맞은 듯. 마우스 클릭 아쉬운데?
아이오니아를 위하여.
퍼스트 블러드.
점멸 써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좆됐다.
적 더블 킬.
이게? 리신 타이밍 지렸고, 리신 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용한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은 저, 제가 점멸이 있긴 한데 이렇게 들어와 버리네.
침착하게.
이렐리아 근데 너무 빠꾸 없다 이 형. 아, 애초에 킨드가 안 왔어도 이건 내가 이기는 각인데? 이렐 상대의 쉬운 편은 아니긴 하죠. 근데 또 완전 무조건 진다 이 정도 느낌은 아니에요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너무 뻔한 각이었고. 우리 팀 팀워크 좋아요. 일단 킨드레드 개잘 컸다. 이렐리아가 우리 팀 정글 키워주기가 너무 쉬워. 좀 잘 죽어가지고. 이제 지금 타이밍에 제가 솔킬만 안 따이면 돼요. 이제는 궁극기하고 점멸 다 없는 턴에 굉장히 위험해가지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진짜 조싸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궁극기만 맞춤. 아, 내가 궁이 없었다. 아, 아 이게 원래 이런 상성이긴 한데 애초에 스킬을 안 맞아야 되긴 해. 아, 근데 이건 궁극기 차이가 좀 심하긴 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는 중, 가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팀은 좋다잉. 버스 좋다. 롤 언제 시작했냐고요? 저 시즌 삼부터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, 뭐야 얘. 저 시즌 삼 때는 원딜 유저였어요. 확실히 원딜부터 시작했어가지고 약간 kiting하는 맛 때문에 케넨이 더 잘 맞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오반데? 일단 우리 팀이 약간씩 던져줄 필이네. 바루스 너무 건방졌지. 이렇게 미드에 대놓고 있으면 당연히 죽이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일단 이거 좋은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얘네들 빨려 들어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조금
전장의 지배자.
어차피 안 죽어, 안 죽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. 아, 카이사 죽었어?
적 더블 킬.
아, 이거 카이사가 사일러스한테 일 대일로만 안 줬어도 아쉽네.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
점멸 궁이 없다. 나이스.
온 세상에 내 노래를.
음.
그냥 궁극기만 갖고 있어도 쟤네 진입조합한테 질 수가 없어. 쟤네를 압박감 심하게 느껴가지고. 이거 끝내기 가능하지 않냐? 못 가능하냐? 아, 바론 가자. 바론 용 둘 다 먹고 싶긴 한데. 메자이 돈 딱 되니까 메자이 갈, 메자이 갈게요. 앞라인 컷. 이겼지? Nice. 지지. 아, 근데 이렐리아 상성이 진짜 너무 불합리해 진짜 인간적으로. 이나 궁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바로죠. 게임 구도 자체가. 킨드레드 잘했다. 벌써 벌써 변신하는 거 좀 안 좋아 보이는데? 아, 잠깐만. 지렸죠? 점멸 반응 너무 좋았어요. 아, 근데 확실히 도발 맞으니까 진짜 개 아프네요. 챔피언이냐 저게? 데미지 왜 이리 센데.
오바가라바.
강동원님 구독 감사합니다.
가자 가자. 지렸다. 좋았다. 나이스. 메가나르 타이밍 기가 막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깔끔했고. 약간 위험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나마 다행이다. 어, 쉣! 진짜 존나 아파 그냥. 어, 너무 아파 너무 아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, 할만은 하잖아, 오 대오 하면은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진작에 오 대오 하면 진짜 나쁘지 않잖아. 할만하잖아.
피카츄보단 케넨님 구독 감사합니다.
피카츄보단 케넨님 구독 감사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바루스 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여! 이 새끼 못 죽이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아, 돌아가는 것 조금 뻔했긴 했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, 이거 나르 궁극기. 아, 까비. 아, 이거 근데 킨드 카운터가 나르인 것 같은데요? 아무리 봐도? 여기 안에서 그냥 분노 싸우면 되잖아. 아, 좋겠다. 각 좀 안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Quadra kill.
Quadra kill 뭐야?
마무리.
<laughs> 펜타는 줄 수 없었지. 아, 근데 애초에 오 대오 게임 하면은, 아니 그냥 한타 하면은 너무 쉽게 이기는 게임인데, 아, 초반에 왜 답답하게 된 거야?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
바루스 플래시 너무 빨라가지고 배달을 못했네.